60년 정도 된 지금 샤부샤부 집을 가고 있습니다. 되게 오래된를 오래된, 어, 오래된 레스토랑이에요. 그 60년 된 집이 너무 사람이 많아서 MKSK 왔어요. MKSK. 전 여기 처음 와 보거든요. 아, 처음 와봐요. 주문을 이걸 이걸로, 어, 이걸로 하네요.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맛있겠다. 난 룰루 좋아더어 어제 술을 많이 마셨더니 아 <laughs> 아, 해장하는데 역시 이 샤브샤브가 해장하는데 너무 좋네요 <laughs> 어제 빅도 술을 많이, 어. 많이 먹었어 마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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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오? 어 마오 마오 어, 맛있네요 소스에, 소스에 이거를 찍어서 다른 것도 없네. 새우는 좀 있다가 넣어야겠다. 금방 익으니까 소스는 고추하고 어 마늘하고 소스하고 넣는다고요 그리고 요거는 제가 빼놓은건데 조금 딱치가 들어있어가지고 제가 딱치 안들은걸로 다시 달라고 했어요 소스 찍어 먹어야 맛있어 알았으니깐 긴밀한 한국이나 태국이나 어 우리 아이들의 시선을 바로잡는건 바로 너튜브 <laughs> 아이고, 감기 걸렸나 보다. 아까부터 기침을 계속 하네. 약도 먹었는데. 요거는 만두인데, 새우가 들어있는 새우만두새우만두예요어 새우만두. 근기가 꼬어 로찍어서 아니요. 요아우가 되게 해요 어 얌이 어 얌이 어 역시 해장에는 해장에는 uh, 국물인거 같아요 mm -hmm. mm -hmm. 아 어제 mm -hmm. uh, 술을 진짜 많이 먹어서 지금 너무 많이 추워서 취해. 취해서 어떻게 해서 보여줬어요 너무 많이 취했어요. 해장을 제대로 하고 있습니다. 저는 MKST 여기서 처음 와봤는데 원래 그6 0년된그집 가려고 했었는데 거기도 사람 많았거든요. 여기도 사람이 많아요. 맛있습니다. <목소리> <목소리> ไไปด้วยกันไปแบบเดียวนะไม่เอาไม่เอาเราขึ้นมาี่งของอตมตส่มา 오늘은 브랜드의 헬리디 아, 오케이. 그런데 60반 나왔어요. 아, 어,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어, 배불러. 이스키는 여기, 아 어, 뭐라 하지? 센트럴, 어, 여기 센트럴에. 센트럴의 5층에 있습니다. 잘 먹고 갑니다. 한국분들이 좀 좋아하실 만한 맛이에요. 뛰는 슬립. 돌려. 졸립나봐요.